네, 여러분 프로그램 목적, 목표, 활동 내용 음, 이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활동 내용, 어, 목적, 목표, 활동 내용을 어떻게 구성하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분화법에 의해서 목적, 목표, 활동 내용을 수립합니다. 어, 이 분화법은 합리주의적 목표 구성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합리주의적 목표 구성 모델은 대부분 분화법을 적용해서 목적과 목표 그리고 활동 내용을 논리적으로 분화하는데, 목적을 최상위에 두고 목적을 상위 목표로 분화하고 상위 목표를 성과 목표로 분화하고 성과 목표를 과정 목표로 분화하는 활동 내용으로 분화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유인물 육 페이지를 보시면 목적을 목표로 분화한다 했을 때 먼저 목적에서 기술한 문제나 욕구를 구성하는 하위 차원을 활용하여 분화한다. 이 말은 목적에서 기술한 키워드를 재해석한다. 그리고 조금 더 상세하게 표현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을 기술할 때 목표로 나눌 수 있는 요소들로 구성한다. 그리고 목표를 기술할 때 요소들을 하나씩 하나씩 분리해서 각각의 테마를 구성하는 것이죠. 상위 목표를 하위 목표로 분화할 때는 상위 목표에서 기술한 문제나 욕구를 구성하는 하위 차원, 차원을 활용해서 성과 목표로 분화합니다. 상위 목표를 기술할 때는 성과 목표로 나눌 수 있는 요소들로 구성한 뒤에 성과 목표를 기술할 때 요소들을 하나씩 분리해서 제시하게 됩니다. 성과 목표를 과정 목표, 활동 내용으로 분화하는 것은 각각 각각 이제 활동들로, 이제 그 요소들을 수행할 수 있는 활동들로 분화하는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목적, 목표, 활동 내용 구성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목적의 구성은, 목적은 반드시 측정 가능하거나 성취 가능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때 성취 가능할 필요 없다, 이 뜻은 오해하시기가 쉬운데 성취해야 되겠죠. 목적을 성취해야 되는데 이게 실제적으로 성취하게 된다라고 표현하지는 않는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음, 구체적인 성취 가능성을 뜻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성취하고 싶다, 어, 어떤 욕망이나 욕구, 원망을 뜻할 수는 있습니다.
뜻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그거는 하나의 슬로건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방향을 제시하는 거고요. 장기적으로 성취할 바를 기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취 가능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은 장기적으로 성취할 바를 기술하는 것이지 단기적인 성취 가능성을 제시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성과를 기대하고 조직의 사명과 일치시켜야 합니다. 어, 이것은 목적 설정 단계에서는 갈등을 일으켜서는 안 되겠죠. 상호 협조를 통해서 협동을 모색해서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목적 설정의 단계에서는 영의 구분을 설명을 합니다. 다섯 가지 정도 단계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프로그램의 관심 영역과 경계를 설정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목적 선택 시 고려 범위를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목적들 간의 관계를 설정합니다. 네 번째, 최적의 프로그램 목적 조합을 선택합니다. 프로그램입니다. 다섯 번째, 목적들에 대한 기술을 하게 합니다. 기술을 한다는 뜻은 써내려간다는 뜻입니다. 단계 일, 프로그램 관심 영역과 경계 설정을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면 사회복지 이념이나 지향에 바탕을 둔 관심 경계를 설정한다. 그러니까 사회복지 이념이나 지향을 넘어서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어, 당연한 뜻, 당연한 거죠. 어, 우리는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들이니까요. 음, 교육 프로그램, 교육적 프로그램이라든지 심리학적 프로그램이 될 수는 있겠으나 사회복지의 고유한 영역에 해당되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안에 가능한 목적들을 구체적으로 규정해야 합니다. 단계 이, 목적 선택 시 고려해야 될 범위를 결정한다는 것은 명백하게 받아들여질 수 없는 대안 목적들을 일차적으로 배제합니다. 그래서 이런 배, 이 목, 이 대안 목적들 중에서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될 목적들만 남겨놓는 작업들이죠. 어, 단계 세, 세 번째 단계는 음, 목적들 간의 관계를 설정합니다. 선택 가능성이 있는 목적들을 대상으로 그들 간의 관계 구조 자체를 검토합니다. 그리고 어떤 목적들은 서로서로 목적과 수단의 관계를 볼 수도 있고 상호 배타적일 수도 있고 의존적인 관계의 형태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목적들 간의 서로서로 유기적인 관계들을 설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단계 네 번째는 음, 최적의 프로그램 목적 조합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가장 좋은 목적들을 선택하는 것이 어떤 것이 가장 좋을지를 판단하는 것이고, 또 의사결정 권한이 누구에게 <coughs> 누구에게 어떤 방법으로 주어질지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 집단을 통해서 결정할 것인지, 행정관료나 전문가 집단이 판단할 것인지, 아니면 일반 시민이나 음, 지역 주민 혹은 이용자들에게 맡길 것인지 등등의 고려를 해서 최적의 프로그램 목적 조합을 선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목적을 이제 서술을 해 나가는 방식이죠. 이, 이, 이 목적을 서술을 할 때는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상대적 가치를 드러내는 지침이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적절한 글쓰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목적에 포함될 내용입니다. 기초적으로 목적에는 표적 집단과 현재의 욕구 및 문제, 그리고 프로그램의 내용, 바람직한 미래 상태 등을 제시해야 합니다. 표적 집단은 프로그램이 개입하려고 하는 구체적 대상자인 것이죠. 예를 들면 이 어, 어떤 이 장애인 장애인을 아동으로 둔 어, 부모들의 자조 집단을 위한 자조집단 구성을 위한 프로그램이다 라고 했을 때 표적 집단은 장애 아동을 둔 부모님이 되겠습니다. 현재 욕구 및 문제, 음, 이 장애 아동을 둔 부모님들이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을까요? 어, 자유롭, 여가 선용에서 상당히 자유롭지 못할 가능성이 크고요. 또 음, 부양의 부담이 상당히 비장애 아동보다는 클 수 있습니다. 또 미래 전망에 대해서 상당히 어려운 어떤 감정적인 음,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음, 그랬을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이 지금 현재 욕구들 중에 여가 선용의 욕구가 크다라고 판단을 만일 내렸다 하면 표적 집단 장애인 아동을 둔 부모님들의 여가 선용이 되겠죠. 그럼 프로그램 내용이 여가 선용을 위해서 뭐 이제 어, 활동이 있을 수 있어야 되겠죠. 어떤 음, 뭐 모여서 합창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행을 간다든지 뭐 등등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행이라고 한번 활동 내용을 잡아봅시다.
그리고 미-, 바람직한 미래 상태라고 하는 것은 여가를 우리가 충분히 즐기고 나면은 어떤 자존감도 회복될 수 있을 거고요. 또 심리적 여유도 생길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관계의 기회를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사회적 관계망들이 좀 더, 어, 말, 말할까요? 좀 더 탄탄하게 구축될 수도 있겠죠. 그래 되면 우리가 목적 내용, 목적에 포함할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 표적 집단은, 에, 장애인을 아동으로 둔 부모, 현재 욕구 여가, 프로그램 내용은 여행, 바람직한 미래 상태는 사회적 관계망 구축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목적을 어떻게 서술할 수 있겠습니까? 장애인 아동을 둔, 어, 장애를 가진 아동을 둔 부모님들의 여가 선용을, 어, 여, 부모님들과 여행을 통해 여가 서-, 어, 선용을 하게 되고, 그 여가 선용은, 어, 이 사회적 관계망을 더욱더 공고하게 된다라는 식의 목적을, 어, 수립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런 목적을 기술을 할 때 이제 고려해야 될 기준들입니다. 첫 번째, 문제 분석에서 도출해야 된다. 우리가 뭐 계속 이제 이야기하지만, 음, 우리가 상정하고자 하는 이 목적은 문제의 대비적인 개념이다라는 거죠. 아까 여가선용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 시간이 아주 장애인 부모님, 장애, 장애 아동을 둔 부모님들은, 어, 스스로의 여가, 개인적인 시간들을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좀 많이, 어, 떨어진다라는 문제 분석이죠. 거기에서 이제 우리는 여가에 대한 욕구를 채워나가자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분석에서 도출해야 한다. 두 번째, 성과지향적 서술이어야 한다. 음, 이 목적은, 음, 우리 어떤 활동을 수행했을 때 어떤 영향력 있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라고 이제 서술해야 합니다. 세 번째, 현실성이 있어야 한다. 목적은 성취, 어, 성취할 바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지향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이고 아주 그 고차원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그 표현들이 현실적이지 않으면 되지 않는다. 추상적이긴 하나 어, 현실에 기반을 둘 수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명료해야 됩니다. 클라이언트 인구에 대한 그냥 표적, 그 프로그램의 표적 집단에 대한 언급이 필수적입니다. 경험적 추정을 준비해야 되고요. 긍정적 방식으로 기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엇 무엇을 감소하겠다 라는 것보다는 무엇 무엇을 증진시키겠다 라는 표현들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목표 진술의 구성 요소입니다. 목표를 구성을 할 때는 어, 프로그램 목적으로부터 의미를 분화시켜서, 개념을 분화시켜서 각각의 테마를 잡고 어, 구체성을 띈 형태의 문장으로 서술을 합니다. 어, 동일하지만 앞서 목적에서는 어, 대상 동일하고요. 문제 및 욕구 동일합니다. 방향도 지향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동일하죠. 어, 근데 중요한 것은 프로그램 내용과 도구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 목적에서 목표로 나갈 때는 목표를 조금 더 구체화시킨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 하, 하위 목표 설정법 어, 이전에 이부터 먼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하위 목표 설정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목표 진술의 네 가지 요소 꼭 기억을 하십시오. 대상, 문제 및 욕구, 도구 및 방법, 그리고 방향 등입니다. 대상은 행위 주체가 명시되어 있어야 됩니다. 클라이언트 중심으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문제 및 욕구는 해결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문제를 다루는 것보다는 목표 진술에서는 욕구를 다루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도 목표를 구성할 때 문제를 어떻게 해소하겠다라는 표현보다는 욕구를 채우겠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어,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구 방법. 이때 도구는 실천 방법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혹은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론이 필요한 것인가, 어떤 활동 내용이 필요한 건가를, 그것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방향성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긍정적인 발전을 고려해서 우리가 목표를 진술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제 하위 목표를 설정할 때 예, 이런 이제 설정 방식이 예, 있겠죠. 이 도란이라는 사람이 스마트라는 목표 설정법을 어, 만들어서 어, 합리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또 어, 수행하는데 어, 아이디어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는 에스엠에이알티는 각각의 앞글자를 따서 스마트법이라고 합니다. 하나씩 보면 S, specific, 예, 구체적이어야 한다. 하위 목표를 설정할 때는 아주 실체적인 용어를 가지고 구체화시켜서 설명합니다. 예, 두 번째 M, measurable입니다. 측정 가능해야 된다. 이 목표는 어, 활동량이라든지 그 활동량 혹은 활동 기간, 아, 활동량을 통해서 무엇을 어떻게 성취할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판단 내릴 수 있는 측정 기준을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뜻. 세 번째, achievable. 어, 그 이 말은 성취할 수 있어야 한다. 성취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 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 resulted, result oriented. 그러니까 결과지향적이어야 한다. 다섯 번째, 어, 완수기한, 이제 time bounded. 완수기한이 표시되어야 한다. 어, 어떤 연구자는 T가 필요 없다 혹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설명하는 사람도 있지만, 예, 도란이 이야기했을 때는 이 T가 아주 중요합니다. 완수기한이 표현되지 않는 하위 목표는 어, 구체적일 수도 없고요. 측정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성취 가능성에 대해서 예단할 수도 없고요. 어떤 결과를 나타낼지도 판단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완수기한은 아주 중요한 조건이기 때문에 이 스마트는 다섯 가지의 기본적인 골자로 이루어진다 라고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고 어, 생각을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어, 목표 작성 시 요구사항입니다. 어, 반복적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목표는 욕구와 목적의 연관을 두고 있어야 합니다. 어, 실행 구조와도 들어맞아야 되고요. 목적과도 들어맞아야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에 대한 성과 목표를 포함하는 것이 필요하겠지요. 예, 역량 목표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으면 적어도 클라이언트에게 어떤 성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정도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기관이나 서비스 제공자들의 활동 위주만으로 어, 목표를 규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어, 우리 기관이나 어, 행위자가 어, 서비스를 몇 개 몇 개를 어떤 서비스를 어떤 양으로 제공했습니다라는 정도까지만 이루어진다면 음, 그 이후에 클라이언트는 어떤 변화를 이끌어, 어, 변화를 어, 마주했습니까? 라는 데 대한 설명은 전무하다는 뜻이죠. 그것은 책임성이 떨어지는 목표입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에 대한 성과 목표를 제시하는 것은 이 프로그램의 책무성을 증진시키는데 일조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뚜렷이 구분되어서 그러니까 배타적이고 측정 가능한 용어로 기술해야 합니다. 네 번째, 시간과 연계성 설명했죠. 다섯 번째, 현실적으로 구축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걸 만든다고 해서 너무 쉬운 목표를 선정하는 것은 우리가 개입할 필요가 없는, 그러니까 필요성과 타당성을 어, 보장하지 않는 것이죠. 현실적으로 구축한다라는 뜻은 음, 쉬운 목표를 구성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어, 실행 가능성을 염두에 두되, 염두에 두되 어, 좀 더 차별적이고 전문적인 목표들을 구성한다라고 보시, 어, 구성한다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명확하고도 긍정적인 어, 기술 방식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목적과 목표를 작성하는 어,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목표 설정의 어, 이슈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하고요. 또 활동 내용을 구성하는 방식까지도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